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GTA5 온라인 초보자를 위한 영상 3편 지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여러분들 지금 방송 초반에 이렇게 영상 초반에 여러분들에게 저의 <laughs> 레벨 높은 고렙 캐릭터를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번에 이 캐릭터를 보여드리는 이유는요, 이 캐릭터에 보이시는 파란색 바, 소위 말해 능력치라 부르는 저 능력치들을 좀 더 빠르고 그리고 올리면 좋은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위해 오늘 이 영상을 올려보고자 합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오늘은 첫 번째로 기력을 더 쉽고 빠르게 올릴 수 있는 방법 설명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기력 같은 경우는요, 올리면 좋은 장점이 자전거나 그리고 달리는 거에 대해서 더 멀리 그리고 오래 달리거나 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늘리는 방법은요, 솔직히 말해서 다른 방법은 없고요. 이렇게 그냥 미션을 할 때 뛰어다니시거나 아니면은 뭐 산을 뛰어오르시거나 그런 형식으로 이렇게 보행을 많이 하시는 게 좋습니다. 실제로 GTA5에서 아마 가장 능력치가 오르기 쉬운 게 저는 기력이 아닐까 생각을 해요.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네, 사격인데요. 사격 같은 경우는 정말로 여러분들이 중요하죠, GTA에서는. 네, 총을 쏘는 데 있어서 정말 중요하잖아요. 네, 그 탄창 보유수가 늘어납니다, 사격은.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사격장, ammunition 사격장이 있습니다. 그런 사격장을 이용하시면은 자신의 탄창을 이용하지 않고 쉽게 사격을 올릴 수 있어요. 그래서 물론 저기가 아닌 뭐 다른 서바이벌이나 그런 곳을 이용하셔도 좋지만 전 개인적으로 사격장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다음 영상입니다. 힘을 올리는 방법인데요. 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뭐 근접 무기라던가 아니면 주먹을 이용해서 NPC들이라던가 사람을 치시면 됩니다. 치시면 자연스럽게 힘은 올라가요. 힘이 올라가면서 여러분들의 근접 무기에 대한 데미지까지 높아집니다. 예를 들면 고렙이 저렙한테 치는 힘의 그 힘과 저렙이 고렙한테 치는 힘은 엄밀히 급이 다르잖아요. 그런 것과 똑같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다음 영상입니다. 비행이죠. 네, 비행은 <laughs> 저도 처음엔 잘 몰랐어요.
아, 예, 안녕하세요.
이거를 왜 끝까지 올려야 되나. 근데 <clears throat> 알아보니까 비행 같은 경우는 저렇게 헬기를 타셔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잠깐 내려오시면 비행 수치가 조금씩 올라가요.
아니, 아니, 아니.
네, 신기하게. 그리고 이 비행을 꽉 차게 되면 또 장점이 무엇이냐면은 비행수단의 컨트롤이 좀 더 섬세해진다는 점입니다. 네, 그리고 다음 영상입니다. 운전입니다. 다음은 네, 여러분들 가장 많이 돌아다니시는 게 이제 GTA에서 뭐 운전을 하면서 돌아다니시죠. 네, 저도 처음에는 이게 그냥 쉽게 오를 줄 알았어요. 근데 또 그렇게 쉽게 오르지도 않더라고요. 그래서 쉽게 오르는 법을 한번 저도 한번 경험을 해봤지만 저렇게 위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역주행을 하시게 되면은 운전에 대한 능력치가 더 올라간다고 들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역주행 해보시면서 능력치 올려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고요. 아 참, 오토바이 같은 걸로 하지 마세요. 진짜 위험합니다. 물론 죽으면 좀 안 좋잖아요. 그리고 네, 다음입니다. 폐활량이죠. 네, GTA5에서 신경 안 쓰는 것 중에 하나예요. 폐활량은 물속에 이렇게 잠수 시간을 네, 끝까지 올리시면 네, 좀 많이 늘어납니다. 네, 제가 체험을 해봤을 때 정말 많이 늘어나요. 그냥 제 폐활량이 완전 조금 있을 때랑 풀로 차 있을 때는 느낌이 완전히 다릅니다. 뭐 여튼 폐활량은 어떻게 늘리시냐면은 지금 저처럼 이렇게 바다나 물 깊은 곳으로 갑니다. 가셔서 잠수 자세를 취한 다음에요. 보시면은 이 폐활량이 점점 줄어드시죠. 이렇게 점점점 줄어드는데 저 줄어드는 폐활량이 빨간색 수치를 닿을 때가 있어요. 그때 바로 수면 위로 나와줍니다. 나와주시면은 다시 폐활량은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들어왔다 나갔다를 반복하시면서 여러분들의 폐활량을 늘리시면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은 은신인데요. 은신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정말로 올리기가 이제 조금 쉬우면서도 가장 귀찮은 것 중 하나인데요. 저도 이 은신은 정말 마지막으로 능력치를 채웠어요. 근데 이 은신 능력치를 올리는 건 상당히 쉽습니다. 은신을 취하는 자세를 잡고요. 은신 취하는 자세는 엑박 컨트롤 패드 옆에 있는 버튼을 그대로 한번 꾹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시면은 이렇게 은신 자세가 취해집니다. 은신 자세에서 그냥 패드 휠을 움직이시면 됩니다. 은신 자세로 계속 돌아다니시면 돼요. 그러면은 신기하게 은신이 올라갑니다. 네, 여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네, 이번 영상은 간단하게 추려 설명해드리자면 GTA5 온라인 캐릭터 능력치 올리는 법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보고 싶은 영상이라던가 아니면 정말 궁금하신 거라던가 아니면 이 영상에서 뭔가 잘못된 게 있다라던가 하시는 것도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GTA5 온라인 류공현이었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과 그리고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만 <laughs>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할게요.